잠깐만, 집에서 받으면 안 된다니까? 무조건 900원 대낙. 신청 추가 내용이 자유롭게 입력 가능한 대낙은 짱대낙닷컴. 많은 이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Yangra입니다. 점검 끝나고 좀 바뀐 게 있어서 여러분들 소개시켜 드리고 영상 보시자마자 바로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고, 어떤 거냐면 바로 훈련코치입니다. 훈련코치가 어떻게 바뀌었냐, 이 교재가 원래 민트색, 보라색 요렇게가 6성 이상으로 레벨을 찍게 되면 필요했는데 이제 교재가 통일이 됐어요. 훈련교재 A로 다 통일이 됐고 바로 보여드릴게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쿠르투아를 이제 업글을 한다 그러면 보라색 교재 뭐 30개, 민트색 교재 뭐 60개 이렇게 필요했는데 이제는 그냥 이렇게 A로만 교재를 사용해서 바로 찍을 수가 있다. 지금 레벨업을 시키는 과정이 엄청 간단해졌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자마자 그냥 바로 이렇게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실패를 할 수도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실패는 언제부터 하냐, 이렇게 5성까지는 무조건으로 찍히는데 여기서부터는 실패할 확률도 있습니다. 한번 8성까지 그대로 가보죠. 이게 실패 2개, 두 번 터졌고, 뭐야, 교재가 없네? 이거 6성이라도 이것도 하나만 찍을 수가 있네. 이건 6성. 여튼 8성은 애초에도 터질 확률이 좀 높았습니다. 그 점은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이런 교재나 CP 같은 경우는 남는 스페셜 코치들 팀관리 에이전트 들어가셔서 여기 일반에 내리다 보면 6등급 이상 스페셜 코치 교환을 있죠. 여기서 딱딱딱딱 이렇게 넣어주면 좀 수급이 잘 되는 편입니다. 위에도 많은 방법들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6등급 이상 스페셜 코치 5성 5개 넣어서 요거 에이전트 하시는 게 제일 간편하면서도 효율이 좋다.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훈련코치 교재에 대한 부분이 점검 이후에 업데이트가 됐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뉴비들의 진입 장벽을 좀 낮출 수 있는 넥슨의 방안이라고 생각을 하고, 이런 게 진작에 좀 업데이트가 됐어야 됐지 않나. 저희 같은 고인물들이 보면 솔직히 뭐 교재 바꾸고 번거롭긴 하지만 쉽거든요. 쉽게 미리 다 할 수 있던 거긴 한데 뉴비들 복귀 유저가 봤을 때는 교재 이게 뭔지도 모르고 잘 모를 확률이 되게 크거든요. 그래서 이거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고, 뭐 훈련코치 뽑는 방법이나 현재 1tier 훈련코치가 뭐 어떤 건지 이런 거는 Yangra 훈련코치 조금만 유튜브에 검색해 보셔도 다 나오니까 그거 따라 하셔도 되고, 아니면 여기 상단에 보이시는 스케줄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훈련코치 풀 세팅 같은 스케줄 신청도 받고 있습니다. 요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꿀팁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